따스한 햇살, 솔솔 불어오는 바람에 물레를 돌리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마음이 편해지네요. 이곳은 일본 히라도 섬의 사기장들의 마을입니다. 어? 그런데 저기 익숙한 말이 들리네요. 한국어인데요? 저기 한 소년이 물레에 흙을 올려놓고 도자기를 빚는 모습이 보이네요. 보아하니 이곳은 임진왜란 이후 일본이 조선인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살게 했던 그 마을인 것 같네요. 임진왜란 이후 일본은 조선의 많은 이들을 포로로 끌고 갔는데 일본은 다도 문화가 발달해 도자기를 좋아하는 일본을 위해 그릇을 만들게 하려고 저들 같은 사기장들을 섬에 가두고 그릇을 만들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이들 덕분에 일본의 그릇 만드는 기술이 발전할 수 있었던 거라고 해요. 그런데 저렇게 기술을 가진 사기장들은 사무라이 수준으로 후하게 대접을 해줬지만 그렇지 못한 사기장들은 굶어 죽기도 했답니다. 능력을 가진 자가 살아남는 것은 그때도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일어났네요. 그래서 그렇게 경제적으로 사정이 어려웠던 이들은 조선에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이들도 많았는데요. 그 이유는 조선에 돌아가면 좋은 소리를 못 듣기 때문이었습니다. 여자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귀국을 했을 때 사람들이 환양년이라 비하했듯이 말이에요. 또 당시 포로로 끌려간 조선인들은 대부분 농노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귀국을 하게 되면 그것보다 더 천한 노비로 살아가야 했기도 합니다. 더구나 오랜 타지 생활로 고국말도 잊어버린 지 오래된 상황에서 가고 싶지 않은 생각은 어쩌면 당연한 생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가져온 이야기인 포로 사기장들의 이야기는 다른 역사 이야기에 비해 생소하실 거라 생각돼요. 많이 기록되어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다고 해서 잊어버려도 되는 역사라는 건 아니니까요. 마침 아까 그 소년과 아버지가 집을 나서 어디론가 가려나 봅니다. 그들을 따라가 보실까요?
아버지가 강령 뒤편의 가마 쪽에서 걸어오고 있었다. 가칫해 보이긴 했지만 몸 상한 데는 없는 듯했다. 그 모습을 보고서야 세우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세우는 반가운 마음에 얼른 달려갔다. 아버지! 허허, 이놈이 눈이 멀었느냐. 눈앞에 아비를 두고도 왜 자꾸 부르는 게야? 그나저나 마침 잘 되었구나. 아비랑 여우고개에 가야겠다. 네? 뒷산 여우재 아랫내가로 내려가서 철가루 좀 훑어야겠어. 그리고 오는 길에 떡갈나무가 있으면 베어와야겠구나. 떡갈나무요? 유약을 만드시게요? 그래, 어서 서둘러라. 그리고 칠보 어디 있나? 아버지는 세우의 어깨를 툭 치고는 헛간 쪽으로 걸어갔다. 거기서 칠보 아재가 나왔다. 무슨 일이오? 지지난달에 묻어둔 청자토 좀 꺼내오게. 흙이 아마 충분히 삭았을 걸세. 그리고 오늘 내일 가마 좀 말려두고. 가마를 말린다고? 그럼 다시 그릇을 굽겠다는 건가? 세우는 망태기를 찾아 어깨에 걸었다. 그때 엄마가 달려왔다. 그러더니 세우의 망태기에 흰 보자기 꾸러미를 넣어주었다. 감자 삶았다. 옥수수랑 주먹밥도 넣었어. 끼니 때 되면 꼭 챙겨 먹어, 알았지? 참, 목매지 않게 물 먼저 마시고. 엄마가 대나무 물병을 허리춤에 채워주더니 양손으로 세우의 얼굴을 쓰다듬었다. 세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알았어, 엄마. 엄마의 일본말에 세우도 일본말로 대답했다. 그러자 엄마가 씩 웃었다. 엄마의 보조개가 움푹 파였다. 뭘 하는 게냐? 어서 따라 나서지 않고. 문을 나서며 아버지가 소리쳤다. 세우는 뒤를 따랐다. 아버지는 곧장 집 뒤쪽의 숲길을 따라 말없이 걸었고 산 하나를 넘을 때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 세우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 떠돌았다. 정말 아버지한테는 아무 일도 없었던 걸까? 너는 저 아래로 내려가 지남철로 철가루를 모으거라. 여우재를 채 넘기 전에 아버지가 산기슭에서 아래를 가리키며 말했다. 와본 적이 있는 곳이었다. 그렇지 않아도 물소리가 가까이서 들렸다. 아버지는요? 난 여우재를 넘어갔다 오련다. 백토를 구해야겠다. 백토라니요? 백자기를 구우시게요? 하지만 이 섬에는 없다면서요.
틀림없이 아버지가 그랬다. 백자기를 구우려면 백자토가 있어야 하는데 아무리 섬을 뒤져보아도 찾을 수가 없다고. 간혹 발견되기는 하지만 많은 양이 아니라서 시원치 않다고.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았다. 지게를 내려놓고 잠시 사방을 휘돌아보며 땀을 식혔다. 엄마가 싸준 감자 하나를 꺼내 베어 먹었다. 그러고 있을 즈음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렸다. 그때 세우는 다시 물었다. 철분이 들어간 걸 백자토에 쓰시려고요? 칠보아지에게는 청자토를 준비하라고 그러시더니요. 시키는 대로 하거라. 뭐든 만들어야 하지 않겠느냐. 청자든 백자든 뭐든 만들게야. 아버지는 공연히 뿔난 투로 말했다. 어머니가 싸준 감자를 꿀꺽 삼키더니 주먹을 꽉 쥐어 보였다. 무슨 결심이라도 단단히 한 모양이었다. 다이묘와 다마쿠라가 맘에 들어하는 것이면 된다. 다마쿠라가 하는 말이 곧 조선과 왜나라가 다시 국교를 맺을 거란다. 그때가 되면 부산포 왜관이 다시 열린다는구나. 그럼 왜관에 보내준다고 했다. 무슨 말인지 알겠느냐? 웅천은 부산포 왜관에서 먼 곳이 아니야. 어릴 때 네 할아버지를 따라서 자기를 가지고 부산포 왜관에 가본 적이 있단다. 왜요? 왜 꼭 가야 하는데요? 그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얼결에 되묻고 말았다. 그래놓고서 세우는 제풀에 놀라 움찔했다. 아버지의 눈빛이 파리하게 빛났던 탓이다. 왜라니? 조선 사람이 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무슨 이유가 더 필요하다는 말이냐? 하지만 지금은 여기서 살고 있잖아요? 아비가 몇 번을 말해야 알겠느냐? 아비는 끌려온 것이라고. 그러니 돌아가야 하지. 하지만 저는요? 무슨 말이냐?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엄마의 아들이기도 하잖아요. 저에게도 절반은 외나라 사람인 엄마의 피가 흐르잖아요. 아버지가 자꾸 그러면 엄마랑 저는 어떻게 하라고요? 지난번처럼 또 엄마만 남기고 조선으로 가시려고요? 그런 말이 자꾸만 입에서 맴돌았다. 하지만 더는 입을 떼지 못한 채 아버지의 눈치를 살폈다. 그런데 호통을 칠 줄 알았던 아버지가 무슨 말을 꺼내려다 말고 입술만 푸르르 떨었다. 아버지는 한참 만에 숨을 몰아쉬고는 말했다. 너, 너도 조선 사람이다. 알아요. 반쪽은 조선 사람이라는 거. 그렇지만 반쪽이라니. 아이들이 다 그렇게 놀려요. 아버지도 아시잖아요.
세우는 얼결에 소리를 높였다가 얼른 목소리를 가라앉혔다. 방금 전처럼 또 가슴속에 담아둔 말이 튀어나올지 몰라서였다. 제가 왜 사무라이가 되고 싶어 하는지 아세요? 바로 그 아이들 때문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번에도 가까스로 가슴을 쓸어내렸다. 무어 그리 말이 많은 것이냐? 아비가 조선 사람이면 너도 조선 사람인 것이다. 알겠느냐? 아버지! 됐다. 그만 일어나거라. 서둘러야 해지기 전에 돌아갈 수 있겠다. 아버지는 먼저 몸을 일으켜 세웠다. 땀을 식히느라 풀어헤쳤던 옷고름을 다시 고쳐매고는 지게를 짊어졌다. 하는 수 없이 세우도 야물거리듯 하던 감자를 망태기에 넣고 다시 일어났다. 그때 아버지가 당부하듯 말했다. 개울 이쪽에서 해야 한다. 건너가지 말고. 신시경에 예서 다시 만나자. 세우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책의 주인공 세우는 제삼 문화 아이들입니다. 일명 티씨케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성장기 동안 두 개 이상의 문화적 배경 속에서 자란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제일 문화인 부모의 나라 문화에도 완전하게 속하지 못하고 제이 문화인 성장기 시절 체류국의 문화에도 완전하게 속하지는 못한다고 해요. 하지만 양쪽 모두를 수용하며 받아들여서 제일 문화와 제이 문화가 혼합된 제삼 문화 속에서 살 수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는 여러 가지 문화를 알고 즐길 수 있다고 표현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들은 자신의 문화적인 정체성 혹은 자신의 고향이 어디인가 라는 질문에 단순하게 하나로 대답하지 못하기 때문에 혼란스러워합니다. 저는 티씨케이가 아니어서 깊은 공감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저의 유학 시절을 생각해보면 이들의 고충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여러 문화를 접하며 자랐다는 것이 외려 엄청난 강점이라 생각해요. 그들도 저도 많은 문화를 접했기 때문에 문화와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티씨케이의 장점과 단점의 원인을 적응을 했냐 못했냐에서 나오는 걸로 판단을 했지만 이것은 결국 다 그들 각자의 선택이라 생각해요. 그런 환경에서 자라게 된 것은 자신의 선택이 아니었으니 힘들겠지만 그 사이에서 치여 사느냐, 일어서서 그 문화를 잇는 중요한 다리가 되느냐, 이것은 정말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전에 어떤 강의에서 흔히들 자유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며 진정한 자유는 신중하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맞는 말이라 생각해요. 현재 다시 보고 있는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의 등장인물 유진초이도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장면은 구동매가 유진초이에게 왜 부모의 복수를 하지 않느냐고 묻는 장면입니다.
제가 아는 노비 중에 제일 점잖으십니다.
속상해 마시오. 내가 더 나은 사람인 건 그쪽 잘못이 아니니.
난 조선에 돌아오자마자 다 죽였는데 내 부모 그렇게 만든 것들.
나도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오. 수백 번도 더 죽여보았어, 마음속에서.
용서를 하신 걸까요? 용기가 없으셨던 걸까요? 우린 우리 부모와 달리 누구든 벨 수 있고 누구든 쏠 수 있는데.
선택한 거요. 우린 우리 부모와 달리 무엇이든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치. 총인지 칼인지.
진정한 자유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제가 그리고 여러분 각자 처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는 굉장히 만족할 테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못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실에 절망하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해보는 것 또한 진정한 자유가 아닐까요? 왜냐하면 그것 또한 우리가 만든 선택이니 말이에요. 또 자신의 꿈과 아버지의 꿈 사이에서 갈등하는 세우를 보며 저와 엄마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저도 세우처럼 제가 원하는 것과 엄마가 원하는 것이 달랐습니다. 사실 세우만큼 아버지가 무엇이 되라고 밀어붙이는 것은 아니었고 엄마는 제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몰라서 그런 것이었어요.
어찌되었든 세우의 아버지처럼 엄마도 제가 그쪽 길로 가길 원한 이유가 다 있었고 지금은 서로 이해하게 되어 괜찮아졌습니다. 세우와 아버지 그리고 저와 엄마를 보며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서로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어요. 서로의 이야기를 모르기 때문에, 또 어떻게 서로의 이야기를 상대방에게 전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또 혹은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할 거라 생각하며 서로가 서로를 못 믿어하는 마음도 있기 때문에 열을 올리며 자기의 주장만 한다는 거죠. 그러니 나중에 세우가 아버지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음으로써 이해하게 되었듯이 듣는 것이 대화다운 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진로 문제가 아니더라도, 꼭 부모님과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어느 누구와 어떤 문제가 있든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세우는 그 속에서 일어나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아갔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언젠가 우리가 속한 둥지를 떠나 각자의 길을 걸어야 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학생이니 곧 학교라는 둥지를 떠나겠네요. 그래서 이제는 학교의 매뉴얼에 안주하지 않고 저의 길을 고민하고 준비하고 개척해 나갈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관건은 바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일 건데요. 책에서 세우는 가족과 조선을 위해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 이것을 보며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알 수 있었어요. 세우가 자신의 것을 만드는 동시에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한 선택을 했듯이 우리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선택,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이롭게 하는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신의 것을 버리고 공동체를 택하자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우리의 영향력 안으로 끌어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앞으로 어떤 선택들을 만들어 나갈지 신중히 고민하고 매 순간 좋은 선택들을 만들어 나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또 이 리스토리라는 둥지를 떠나 한 걸음 더 나아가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저의 방송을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들어주신 청취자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리스토리를 하며 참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어요. 리스토리의 이야기들은 이 자리에 그대로 있을 테니 생각나실 때마다 들르셔서 잠시 쉬어가시면 참 좋겠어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밤이 좋은 밤 되시길 바라요.